즉 말해서 팔꿈치가 붙으면은 이게 핵 이래 들어가고 팔꿈치가 나오면 이래 되거든.
네. 예, 예.
절로.
어.
내가 하, 억지로 안 해도. 근데 이거는 이래 들어갔단 말은 팔꿈치에 붙었다는 얘기, 이렇게.
네, 네, 네.
그지요?
아, 네, 네.
근데 팔꿈치가 몸에 상시 떨어져야 돼.
네, 네.
이해되시죠? 예, 예.
네, 네, 네.
그런 거고. 그 다음에 내가 첫 획을 예를 해서, 그죠? 예, 일 번 했잖아.
네.
그죠?
네.
그 이, 이 획의, 이 획이 전체의 기본이 되는 거야.
어. 음.
아, 얘를 나는 요래서 요 굵기로 이걸 다 기준 삼는다.
네, 네.
그래 놓고 이제 하는데, 그러면은 얘보다 얘는 획이 많이 굵잖아. 그죠?
네.
얘도 그렇고, 그죠? 어, 또 얘보다 또 얘 획이 굵고.
네.
우선은 여기서는 같은 굵기로 먼저 공부를 하는 거예요.
네. 네.
내가 같은 굵기로 이 전체를 다 쓸 수 있으면은 다음에 내가 변화를 줄 수가 있어요.
네, 네.
가늘게도 할 수 있고 굵게도 할 수 있고 짧게도 모든 걸 되는데, 우선 그 훈련이 같은 굵기로 한다.
네. 예, 예, 예.
그 전자에 공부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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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요런 거는 그거 하는 게 좋다.
음. 네.
그 다음에 자, 숙제 검사를 하겠습니다. 참, 하여튼 이분 좀 대단하신 분이죠. 그죠?
맞아요.
<laughs>
음.
아니, 어떻게 이래, 이렇게 잘 하실까?
아니, 이렇게 힘이, 힘이 이게 안 되는데.
참, 어떻게 이렇게 똑바로, 아, 나도 이렇게 못할 것 같은데.
그죠?
이 여백하며, 이 일, 일정하게 쫙 이랬건데, 어, 이렇게 어떻게 하지?
예, 맞아요. 수학, 수학을 하셔가지고.
나중에 이 대학원 대학 총장
어, 예, 그러게. 이거, 이거 봐요. 이것도 딱 맞추고, <laughs> 이것도 맞추고.
선생님, 이렇게 하면 수- 서예 못해요.
<laughs>
서예는 저렇게 하면 되는 게,
이렇게 잘하면 안 된대요. 그래, 조금 대강해 오세요, 앞으로.
예.
예.
들어가야지.
<laughs>
뭔데, 응.
예술인데
아, 감정이 들어가야 돼. 아니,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습니다.
그렇다.
어, 일단은 요거가 합격이고,
어, 경기하기 쉽지가 않는데.
다음 이제, 아니, 요건 됐잖아요. 똑같고, 어, 별이고, 어이구, 별도 봐. 어떻게 별 이렇게 잘 그리지?
그러니까 이거 안 맞던데.
음. 야.
별, 별 따는 게 전공이시대.
<laughs> 이거는 이제 별 그리는 목적, 여기 공부잖아, 그죠?
시야 시.
요거를 공부, 예. 공부고. 하여튼, 이것도 너무 잘했습니다. 어떻게, 아, 나도 이래 못 그린다, 이렇게. 똑같이.
정말.
요거 하나
음.
어, 오늘 어쩜 내비가 하나도 없지?
원은 이따가 제가 원 그림 한번 봐야 됩니다. 봐야 돼요. 예, 보고, 거기 되는 게 일단 요런 데인지 보고. 어쨌거나, 어쨌거나 이렇게 여백 맞추는 거는 일단 참 보통 솜씨 아닙니다, 이거.
음, 음,
예. 정말, 정말 좋은.
음.
이거, 여러분, 제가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음.
정말 잘했다.
진짜.
어.
맞추는 게 그 평소에 저
백 번, 네. 구십구 번. 가만있어 봅시다. 백 번 보고, 보고, 보고. 어, 이분 잘하시는데?
아,
예? 오.
백 번 쓴다고 안 돼요.
아, 조금만 있잖아.
마음에 마음.
예. 이게 봐, 이게 전에도 내가 얘기를 했거든요. 팔꿈치가 앞으로 나오라고.
네, 네.
팔꿈치가 나오면은 절대 이런 획이 안 나와요.
예.
즉 말해서 팔꿈치가 붙으면은 이게 핵이 이래 들어가고, 팔꿈치가 나오면 이래 되거든.
네. 예, 예.
절로.
어.
내가 하, 억지로 안 해도. 근데 이거는 이래 들어갔단 말은 팔꿈치가 붙었다는 얘기, 이렇게.
네, 네, 네.
그지요?
아, 네, 네.
근데 팔꿈치가 몸에 상시 떨어져야 돼.
네, 네.
이해되시죠? 예, 예.
네, 네, 네.
그런 거고. 그 다음에 내가 첫 획을 예를 해서, 그죠? 예, 일 번 했잖아.
네.
그죠?
네.
그 이, 이 획의, 이 획이 전체의 기본이 되는 거야.
어. 음.
아, 얘를 나는 요래서 요 굵기로 이걸 다 기준 삼는다.
네, 네.
그래 놓고 이제 하는데, 그러면은 얘보다 얘는 획이 많이 굵잖아. 그죠?
네.
얘도 그렇고, 그죠? 어, 또 얘보다 또 얘 획이 굵고.
네.
우선은 여기서는 같은 굵기로 먼저 공부를 하는 거예요.
네. 네.
내가 같은 굵기로 이 전체를 다 쓸 수 있으면은 다음에 내가 변화를 줄 수가 있어요.
네, 네.
가늘게도 할 수 있고 굵게도 할 수 있고 짧게도 모든 걸 되는데, 우선 그 훈련이 같은 굵기로 한다.
네. 예, 예, 예.
그 전자에 공부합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요런 거는 고하는 게 좋다.
음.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요 이제 보면서 얘를 할 때는 항시 여는 넓고 여는 좁잖아요. 그러면 얘 할 때 얘를 안 봤다는 얘기야.
네. 네.
그러니까 이거 할 때는 얘를 쳐다보는 거야. 보면서 요 공간을 보는 거예요.
네. 네.
아, 이리, 이리 가야 되나, 이리 가야 되나.
네.
이해되죠? 음. 이런 건 좋아요. 좋은데, 얘, 얘하고 얘하고 또 좌우 대칭이 좀 안 되죠. 얘 보면은 이만큼 내려, 내려왔잖아.
네.
그죠?
음.
그런 거 한번 쳐다보고, 그렇지만 이런 거를 지금 다 잘했습니다.
네. 네.
잘했고. 자, 이런 거 이제 할 때는, 아, 어려운 글자구나. 그럼 어떻게? 얘도 그 좌우 대칭 할 때 이거 안 맞죠?
네.
이만큼, 그죠?
네, 네.
그런 거. 얘는, 요때는 요 여백을 좀 더 좁혀줘야 되는 거야. 최대한. 복잡하니까.
아, 이거 중앙 되기가 아주 어려웠어요.
어, 그러니까요. 그래, 그까지 알고 있으니까 다행이지.
예.
예.
그러니까 할 때마다 새로운 걸 확실하게 가르쳐 주시니까, 예.
예. 그리고 항시 이거 할 때는 전서에서는 뭘 배워야 된다 그래서 첫째, 첫째는 획의 균일.
예.
획의 균일을 하는 거를 먼저 배워. 둘째는 여백을 배워야 되는 거야.
음. 여백.
예, 세 번째 대칭.
예.
회계.
핵균일한 거, 또 여백 요 정리하는 거, 대칭되는 거 여기서 다 배워놔야 돼요.
네. 네.
그 다음에 물론 이제 제일 첫 번째는 저거지. 방향전환을 먼저 배우는 게고, 방향전환하는 것을 먼저 잘 먼저 배우고, 그래서 붓의 운용법을 전서에서는 다 터득돼야 돼요.
네.
그리고 이 책 한 권 쓰고 난 다음에는 붓에 뭐 어떻게 쓴다 그런 이제 그 다음부터 질문이 없어야 되는 거지.
네, 네, 네.
어, 다음 예서 뒤 가면은 전에 얘기했잖아요. 전서와 예서와 해서와 행서와 초서가 있다고 했을 때 겉 모양만 틀릴 뿐이지 속은 비슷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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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조금 차이는 있지. 있지만 그렇지만 전서에서 기본기는 완전히 끝내버려야 돼요.
네.
완전히 끝내고 난 다음에는 예서부터는 이제 다른 세계로 진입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완전 기본기. 예서부터는 이제 뭐 예술, 예술적이라든지 그쪽으로 진입해야지. 그때 가서 또 뭐, 이거 뭐 여백 배우고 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붓 운용법은 무조건 끝내야 돼요. 예. 그거 어떻게 또 운용 끝내야 되냐면은 획의 선질을 내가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음,
선질의 질감을, 어, 뭐 비 온 날은 약간 우중충한 획을 낼 수 있을 것이고, 맑은 날에는 또 뭐 상쾌한 획을 낼 수 있을 것이고, 그런 것을 내가 표현할 수 있어야 되는 게
질감, 음, 이렇게. 예. 네, 네. 네. 예. 네. 네. 그게 참 이 서예의 또 맛이, 어, 맛이 경지인 것 같아요.
최고죠. 뭐. 이건 정말 잘했네요. 좌우 대칭을. 아, 이런 거 잘했다.
아이고, 아는데 이게 손이 맘대로 안 가면서.
아니, 이제 뭐 그런 말 하면서 뭐 참 마음대로 안 가지, 당연히. 좋고. 근데 이게 지금 처음이라서 그런데 속도가 조금 느려요.
제가 지금 이게, 음, 음.
예, 예, 예. 조금 느려. 좀 더 빨리 해야 돼.
아, 네.
속도를.
음.
이런 것도 좋고, 이거 잘했네요. 이거 다 잘했네. 여기서 이런 거는 왜 나오냐면은, 자, 약간 곡선진 부분은 끝에 와서 붓을 약간 들어줘야 돼. 그런데 만약에 안 들고 이래 가면은 이제 이래 되는 거예요.
음.
이렇게.
음, 네, 네, 네.
예, 이해되죠? 예, 예, 예.
네, 네, 네. 난 선생님이 저렇게 모양이 나와서 나도 또. <laughs>
<laughs> 내 핑계 대지 말고. <laughs> 정말 잘했습니다. 아, 나는 생각보다는 아주 좋네요.
아, 제가 한번 이제 나왔다 하면 나옵니다.
잘했어요. 예, 그 다음에 여기서 봐. 여백. 요거 여백, 아니죠, 그죠? 예, 여백.
네.
여백 같이 해주고. 이런, 여기도 보면 여백이 안 맞잖아, 그죠? 예, 그런 거.
네.
이런 건 여백 아주 잘했잖아요.
네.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번호가.
맞네.
어이구.
영복 선생님이 진짜 신기해.
네.
응? 그렇게 저기 벌을 그러면서 어떻게 벌하고 그러시면서
어디서 줬어?
벌도 밤에는 자거든요.
그러게 말이에요.
아니, 절대 분장 데려가지고 다 뜯었더니.
어, 요, 요거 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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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오케이, 오케이, 어려나. 오케이, 오케이. 자, 토림 좀 받아주세요.
연복 선생님
이,
예.
군인 사나이야.
아니, 그, 뭐, 먹공장 원수졌는가 봐.
네,
<laughs> 그러니까 먹을 작게 쓰려고. 어.
아니, 아직은 내가 거기 저랑 먹을.
이 목을 어떻게 가면 이렇게 되지?
아니, 갈았는데 물을 섞어야 돼.
일본 사람들 이런 먹을 좋아해. 영, 영,
어.
묽었어요. 묽었어.
그러니까.
묽어서, 묽어서 그래, 묽어서.
물을 많이 탔어요.
이제, 이제 좀 터득했어, 뒤로.
아, 터득해서
같이 번져야 되나?
여기에, 영상 보면은,
얼마나 싸웠는데.
예. 돌 때.
딱 끄면은 여기가 이래 됐잖아요. 이게 왜냐면은 이렇게 와서 여기 이래 놓고, 아니면 여기서 이래 올리, 너무 올리는 거야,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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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면 여기까지 해놓고 이래 왔지요. 그러니까 이게 안 맞지. 좌우 대칭이, 그죠? 그러니까 요걸 어떻게 하냐면은 내가 이제 중심을 잡아야 돼. 여기서 여기까지 할 거냐.
예.
그러면 양쪽 다 똑같이 요래 되잖아. 그죠? 그러면 똑같이 된다고. 그렇지 않으면은 여기서 와서 다시 위로 올라가야 돼, 약간. 여기서 약간.
그게 참 어렵더라고. 그게 중앙 와도 되고, 안 들어 와도 되는데, 예,
예. 그렇게는, 예, 예, 예. 아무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좌우 대칭이 안 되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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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예, 그런 거. 그 다음 이것도 제가 그랬죠. 네 개면은 여기 이렇게 하든지 해갖고 약간 요래 되도록 하든지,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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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약간만 또 표나면 안 되고, 네 개 일정을 딱 놓으면 재미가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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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거. 예. 여기는 또 이게 전부, 전부 거꾸로 놨어요.
거꾸로 놓고 보고 돼.
음, 다 거꾸로 놨네.
에이? 거꾸로 놨다고?
어, 다 거꾸로 놨어.
아, 뒤집어 놔.
예. 자, 자, 뒤집어 봅시다. 음. 그렇긴 해. 요거 이제 백장인데, 자, 여기서, 여기서 이제 뭘 배워야 되냐면은, 자, 하나하나 봅시다. 백 번에서. 아까 얘기했잖아요.
예. 너무 크구나.
요 크기가 전체가 돼야 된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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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그 다음에 이, 이 연습할 때 보다가 여기가 먹이 찐에 그, 그래 너무 약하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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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굵기가, 그죠? 그거를 이제 해야 되는 것이, 그러니까 여기 할 때 요 크기를 얘들 똑같이 줘야 된다고. 이해되시죠?
예,
예, 예, 두께를, 글, 굵기를.
예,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다, 다 잘 하셨는데, 요거는 이제 여유분에 얘를 중심이잖아, 그죠? 요, 그러면 얘가 중심이 이쪽 넘어갔죠, 그죠?
예, 예, 예,
얘가 중심이 돼야 되겠죠. 그 항시, 어, 위에 하고 이게 중심이에요, 그죠?
예.
아래 잡을 때는 아래가 약간 오른쪽 나온 게 좋아, 이렇게. 조금 보일 듯 말 듯하게 오른쪽으로 밀리는 게 좋아요.
우측으로, 우측으로요? 예, 예,
중심 딱 잡는 것보다가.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또 너무 가늘죠.
예,
그죠? 요거는 굵고.
예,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잖아요. 우선 첫째는 획을 균일하게 하는 거 공부한다.
예,
우리가 지금 공부잖아요. 그죠? 예술이 아니고, 예술은 균일하면 재미가 없어요.
예, 예,
또 재미가 없는데 공부기 때문에 우선 요 균일하는 방법을 이거 터득, 완전히 몸에 익혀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예, 예, 예,
익히면은 내가 다음에는 굵게 하고 가늘게 하고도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어요.
예,
그게 되면은 내가 기준 안 되어 있으면은 어느 걸 굵게 하고 어느 걸 굵게 하고 몰라. 그러니까 여기서는 무조건 균일하는 걸 먼저 공부를 하는 거예요.
예,
예. 이런 건 전체 보면 일단 좋아 보이잖아요. 좋아 보이는데 여기 보면 나무 땅에 들어갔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얘가 아주 기분 나쁜 게야. 어. 왜 나 나무 집 들었냐고. 그러니까, 예, 요거를 아니, 너무 위에, 그 다음에 이는 여백이 너무 많으니까 그리 커지잖아.
줄여야 돼. 우기만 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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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그런 거를 계산해가면. 그러니까 우리가 백 번 훈련하는 것이 왜냐면은 이런 걸 자꾸 축소시켜 가는 거야. 앞에 잘못된 거를 고치고, 앞에 잘못된 걸 고치고. 그래서 그냥 막 쓰지 말고 쓰면서 앞에 잘못된 걸 자꾸 본인 집어내야 돼요.
예,
아, 저거 잘못됐구나. 그때 표시를 딱 하라고. 여기 하면, 아, 여백이 여기 문제 있다. 딱 써놓으라고.
음,
그럼 다음 할 때 이렇게 절대 안 써요. 여백을 또 본다고. 그냥 막연히 하면은 그냥 막연히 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음. 이거는 아까 여기 고도 봐. 요것도 아주 그렇죠, 그죠?
예, 예, 예,
그런 거. 근데 이거는 전체가 아주 좋잖아요. 획이 똑같이 굵게 되고 좌우 이거 잘 맞잖아요.
예,
어. 얘는 두 개 할 때는 같이 하는 게 좋습니다.
예,
높이를. 어. 얘도 그렇죠, 그죠?
예, 예, 예,
요, 요거 차이, 그죠? 어. 요것도 핵 굵기가 다 틀리잖아, 그죠? 음. 그런 거. 이런 것은 여기서 와서 여기서 방향전환 하잖아요. 요런 그냥 와도 돼.
예, 예,
요거도 여기 와서 이 정도는 그냥 와요.
예, 예,
여기서 굳이 바꾸려 하지 마시고. 예. 그 다음 이런 거는 그냥 쭉 뻗은 거야. 아이고, 얘는 약간 이래 됐고, 얘는 약간 이래 된 거야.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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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렇게, 그죠? 그냥 일자로 보다는 이게 낫습니다. 예. 그 다음 여기 보면 기필이 잘못됐죠.
예,
요거, 요것도 그렇고, 기필이. 여백이 잘못됐죠.
안 맞고, 예,
그죠? 예. 이제 눈에 하나하나 보이죠? 음.
요거는 어떠냐면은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정말 이렇게 와서 여기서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서 어찌 되냐면 이렇게 오고 이렇게 되도록, 이렇게 이렇게 되도록 여기는요. 그럼 좋고 잘했네요. 요것도 보면은 획이 조금 더 굵으면 좋겠죠, 그죠?
아마. 음,
예. 결국은 아주 잘했잖아요. 그런데 처음 한 거 보다가 그걸 많이 좋아졌잖아요. 요, 요거도 좌우 대칭이 안 맞죠, 그죠?
음,
요거, 요거, 그죠? 근데 요거도 그렇죠, 그죠? 예.
음, 맞고.
그럼 이거는 얘는 이렇게 들어오는 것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음,
이래, 요거도 다, 요거 봐. 또, 그렇잖아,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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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 요, 이거하고. 예.
여기도 다 좀.
예.
음,
그거는 그래. 요거는 아예 뭐, 저거의 습관이야. 본인 이래 되는 것 같다고 저 외에도 그렇고.
음, 음.
근데 그런 것만 좋으시면. 근데 처음보다